아, 자꾸 뭐가 입술에 이렇게 나냐. 아이고야, 제가 방콕에 온 이후로 돈 좀 아껴보겠다고 매 끼니를 부실하게 챙겨 먹었더니 요즘 입술 주변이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거의 몇 달 동안 대부분의 끼니를 밥이랑 계란, 두부로만 때웠으니 영양소 섭취 불균형이 심각하기는 했죠. 고기는 언제 먹었는지 기억조차 없고 채소나 과일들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알면서도 생활비에 여유가 없으니 한 끼 한 끼 해결하는데 급급했던 게 결국 탈이 나버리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 계속 이렇게 먹고 지내다가는 분명 건강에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그렇다고 당장 다음 달 월세도 해결하기 벅찬 상황이라 일단 칠월에 공모전 발표가 나니까 그때까지만 한 달만 더 버텨보자 하던 찰나에 구독자 몇 분께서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지금 이렇게 부족했던 영양소들을 채우러 마트에 왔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삼겹살을 사서 먹으려고 했는데 비싸가지고 사지 못한 장면을 보신 구독자분이 삼겹살을 꼭 좀 먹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삼겹살을 사서 먹으려고 합니다. 삼겹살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백오십구 바트, 백 그램에 한 육백이십 원 정도 하니까 생고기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저렴하죠. 일단 가격을 확인했으니까 필요한 것들을 먼저 사놓고 마지막에 삼겹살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기에 찍어 먹을 쌈장 같은 거를 사야 되는데 한국 고추장이나 쌈장은 가격이 거의 만 원이나 하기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아서 여기 현지인들이 찍어 먹는 소스를 한번 사볼까 합니다. 이쪽에 고기에 찍어 먹는 소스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코리안 바비큐 소스라고 적힌 게 보이네요. 색깔은 <laughs> 오히려 현지 태국식이 더 진해 보이는데 이거 그냥 sweet chili 소스 아니야? <laughs> 그래도 이거 한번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콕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삼겹살을 먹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비빔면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풋고추 같은 게 있어서, 어, 필요한 만큼만 사도록 하고, 또 청양고추가 없다 보니까 대신에 이제 매운맛을 달래줄 동남아 고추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늘은 필수고, 어, 망고를 좀 사려고 했는데 시즌이 끝났는지 망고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뭐 아쉽지만 다행히도 여기 제가 좋아하는 용과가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고민도 없이 장바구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또 상추를 사려고 했는데 마침 반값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또 돈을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겹살까지 구매를 마쳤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먹는구나. 자, 드디어 방콕에 온 지 무려 백육 일 만에 삼겹살을 먹어볼 건데요. 사실 삼겹살을 떠나서 고기 자체를 아예 처음 먹어봅니다. 방콕에 와서. 어, 고기 가격은 이게 오백삼십 그램에 삼천이백 원 정도 하니까 엄청 저렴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처음으로 삼겹살을 먹는 만큼 상추, 고추, 마늘, 양파까지 준비했고 무려 비빔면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삼겹살을 굽기 전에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면을 익히는 동안, 어, 삼겹살을 굽기 좋게 미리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양이 많으니까 남은 삼겹살은 또 다음에 요리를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면이 다 익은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자, 이제 삼겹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를 건데, 아, 이게 잘 잘릴지 모르겠다. 한국이었으면 그냥 구운 다음에 가위로 자르면 되는데 제발 잘 잘려라. 야, 고기는 진짜 튼실하다. 그래도 뭔가 잘립니다. 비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laughs> 엄청 좋아하시겠다. 이건 삼겹살이 아니라 이겹살 아닙니까? <laughs> 아, 이것도 일이다. 야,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구나. 어, 칼이 은근히 잘 되는 칼인데도, 야, 이거, 야, 그냥 가, 칼을 가는 수준인데. 아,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갑니다. 이게 썰다가 시간 다 가겠는데. 아우, 이게 우리나라처럼 그냥 썰어주세요 하면 되는데 그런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열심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을 위해서라면. 그래도 나름 모양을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아우, 아니 이게 삼겹살 먹방을 찍으려고 한 건데, 아유, 손질, 손질 브이로그가 되고 있어. 다해 간다, 다해가. 오늘 몸보신 좀 하자. 으쌰, 고기를 먹자. 고기 준비하는데 한 시간 걸리겠다. 비빔면은 미리 괜히 끓여놨다. 이거는 어디 갔어? 아, 카메라 있구나. <laughs> 아, 자꾸 카메라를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는 불판 데울 때, 기름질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다. 아, 드디어 다 썰었습니다. 어, 그래도 양 엄청 많은데? 엄청 배부르겠다. 야, 그래도 오랜만에 고기 먹는 건데 제대로 먹어야지. 상추 쌈 딱 해가지고. 아, 상추가 양배추야. 양배추 아니야? 음. 상추 처음 먹거든요, 방콕 와가지고. 아, 왜 이렇게 달아? 맛있어.
아, 원래 청양고추에 먹어야 되는데 이거 무슨 고추지? 아, 우와! <laughs> 오! 청양고추였어. 어, 있구나. 동남아에도 청양고추가. 아니, 아, 아, 아니, 나는, 아, 나는 이게 안 매울 줄 알고 이 동남아 고추를 샀거든요. 혹시나 매운 게 필요할까봐. 아, 이거 그냥 쌈장에 찍어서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뒤질 뻔했네. 오, 아, 어, 이건 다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자, 준비는 이제 끝난 것 같고, 자, 드디어, 아, 드디어 삼겹살이다. 근데 이게 걱정인 게 불판이 다 들러붙어가지고 잘 구워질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아, 벌써부터 삼겹살 냄새 나는 거야? 오, 고기 냄새다. 자, 갑니다. 이제 첫 번째 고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좋습니다. 냄새 납니다. 냄새 납니다. 들러붙습니다. 아이, 큰일 났다, 씨. 안 돼. 그래도 생각보다 들러붙진 않습니다. 다행히도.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뜨거. 기름 겁나 튀고요. 아, 뜨거. 야, 그래도 고기 잘 구워지네. 자, 이제 첫 번째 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해야 되나? 소금 살짝 찍어서. 아, 지금 제 미각이 완전 리셋이 된 상태라 삼겹살의 모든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음. 와, 고기 엄청 맛있다. 음, 되게 맛있네. 와, 어, 이거 소금 안 찍어 먹어도 되겠는데? 이 비계에서 나오는 고소함이. 저는 마늘을 구워 먹는 것보다 이렇게 생마늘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와, 엄청 부드럽다. 그래서 쌈장 대신에 이걸 먹어야 되는데, 아, 지금 미쳤나봐. 이거 불량품이 왔어. 와, 이거 어떡하지? 어, 진짜 못 듣겠는데? 어, 큰일 났네. 아, 맛보고 싶다고. 결국엔 뚫긴 뚫었습니다. 난 이게 좀 궁금하긴 했어. 이게 어딜 봐서 한국 소스인지. 무슨 맛이지? 이거 완전 sweet chili 느낌 아니야? 아, 느낌이 왔다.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한국의 맛은 전혀 없고 그냥 sweet chili 좀 매콤한 맛? 먹을만한데 삼겹살이랑 어울리는 맛인지 한번. 그 맛은 아닌데. 달아. 아, 쌈장! 이번에 쌈 싸서 한번. 자, 청양고추. 아, 뜨거워. 알았어, 알았어. 끌게, 끌게. 이렇게 올려서.
<laughs> 좀 먹자, 씨. 와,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다. 와. 아니, 고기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 이게. 진짜 한국에서 웬만한 삼겹살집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지금. 쌈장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와, 이제 좀 힘이 붙는 것 같은데, 몸에? 어, 오랜만에 단백질 지방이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니까 얘가 좀 당황할 것 같은데, 위가. 자, 바로 이 차전 갑시다. 소스가 아쉬우니까. 하지만 아쉬울 게 없죠. 바로 비빔면이 있기 때문에 딱 탄다. 자, 가자! 아, 좋다. 아, 이게 확실히 외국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집에서 먹는 기분이 아니고 어디 놀러와서 먹는 것 같아. 펜션 하나 잡아놓고 혼자서. <laughs> 오, 깜짝 놀랐잖아. 자, 비빔면까지 준비가 됐고 고기만. 오, 아, 씨. 다 좋은데 기름만 튀지 말아줘. 어우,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 이 조합 너무 그리웠다. 맛을 느낄 겨를이 없어. 아, 진짜 맛있다. 와, 상추가 필요 없어 지금. 비비면 하나면 끝이구나. 아, 맛있다. 감동이다. 안 죽어, 안 죽어. 어차피 여기 세균들 다 여기서 죽을 거니까. 아, 아, 먹기 너무 힘들다. 아, 원래 내 머릿속에는 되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딱 하나씩 구우면서 음미하면서 막 쌈도 싸먹고 양파도 구워 먹고 그럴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대난장판인 줄은 몰랐네 진짜. 아, 고깃집 한번 가긴 가야겠다. 아, 그래도 맛은 있다 진짜 확실히. 아우, 이제 조용해졌네. 자, 아무튼 구독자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방콕에서 무려 백육 일 만에 삼겹살을 먹게 됐는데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긴 맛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뭔가 진짜 기력을 회복한 느낌인 것 같아. 확실히 사람은 골고루 잘 먹어야 되는구나 <laughs> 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무튼 촬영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